They think that technology just automatically improves. It does not automatically improve. It only improves if a lot of people work very hard to make it better. And actually, it will, I think, it by itself degrade, actually. But I want to be clear, I'm not trying to be anyone's savior. That is not the trying to think about the future and not be sad.
Beautiful statement.
2021년 5월 테슬라의 주가는 560달러까지 바닥을 쳤고 도지코인은 급등락을 반복했습니다. 여러분은 당시에 뉴스랑 뭐 댓글이라든가 커뮤니티 반응들이 얼마나 살벌했는지 기억하십니까? 일론 머스크가 뭐 사회성이 결여되어 있다. 이런 놈이 만든 차는 믿을 수 없다. 조만간 총 맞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테슬라는 곧 부도날 것. 딱 봐도 전형적인 사기꾼 관상. 그리고 2021년 11월 4일 기준으로 현재 테슬라의 주가는 무려 1213달러. 6개월 동안 80% 이상 폭발적으로 상승했습니다. 자동차 기업 역사상 유례없는 시가총액 1조 달러를 돌파하였으며 거품이라 조롱받던 테슬라는 천슬라를 넘어섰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인류 역사상 최초로 자산이 3천억 달러를 돌파하기에 이르죠. 언론이랑 대중들은 2000년대 후반에 테슬라의 자동차를 보고 코웃음 쳤고 테슬라의 자동차를 기술 산업계 최대 실패작으로 선정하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포춘지에서 말했듯 이제 그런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잡스가 우리의 삶의 방식을 바꿨다면 머스크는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을 지금 바꾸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테슬라가 자리 잡고 있죠. 저는 한 1억 2천이 있다면 모델 S를 사진 않을 거예요, 사실. 차라리 뭐 벤츠 EQS라던가 더 못해서 포르쉐 타이칸을 사겠습니다. 저는 차 알못입니다만 테슬라의 강점이 주행거리 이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벤츠 EQS는 최대 주행거리가 770km랍니다. 포르쉐 타이칸? 테슬라는 감히 포르쉐한테 명함을 내밀 만한 네임밸류가 안 돼요. 미친 듯한 단차로 얼룩진 테슬라의 최대 강점은 앞으로 뭐가 될까? 저는 감히 말하건대 AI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테슬라에게 있어 인공지능 연구는 필연적이에요. 테슬라는 2021년 8월 인공지능 휴머노이드 테슬라 봇을 공개한 바 있고 수년 내에 선보이겠다고 발표했어요. 무엇보다 테슬라가 지금 내걸고 있는 완전 자율주행을 위해서는 인공지능은 필수입니다. 테슬라의 인공지능 연구 분야는 자율주행, 자연어 처리 기술, 뇌과학, 휴머노이드 로봇으로 구분됩니다. 특히 자율주행의 경우에는 테슬라는 현재 독자적인 노선을 고수하고 있으며 차세대 칩 HW 4.0을 내년 양산 목표로 개발을 하고 있어요. 브로드컴이랑 협업을 해서 디자인했고 TSMC를 통해서 제작할 것이라고 합니다. 근데 다른 자동차 업체들이랑 결정적으로 다른 점이 하나 있어요. 뭐냐?
테슬라는 라이다, 레이더에 의존하지 않고 완전한 자율주행을 구현할 거라고 합니다. 왜냐면 라이다는 너무 비싸거든요. 카메라 8개와 초음파 센서 12개만 탑재하겠다고 하죠. 그리고 테슬라와 코넬대 연구진은 이 기술의 이름을 pseudo 라이다라고 명명합니다. 실제로 2020년 그들이 발표한 연구 결과는 라이다가 필요 없다는 것을 입증합니다. 이 그림에서 볼 수 있듯 실제 이미지와 테슬라가 개발한 pseudo 라이다를 통해 만들어진 이미지가 거의 일치합니다. 주위 자동차들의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했죠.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 앞서 말했듯 테슬라는 카메라로 픽셀의 깊이를 측정하고 이 깊이를 위상에 근거해서 3D 이미지를 추정함으로써 정확도를 높였어요. 또한 같은 연도에 발표된 또 다른 논문에서도 볼 수 있듯 정확도는 아주 우수합니다. 빨간색이 실제 위치, 초록색이 측정된 위치인데 처음에는 조금 안 맞는 경우도 있었으나 거의 위치를 정확히 측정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이 모든 기술을 종합하여 만들어진 기술이 SDN 플러스 GDC인데 이 데이터에서 회색이 라이다, 빨간색이 테슬라가 개발한 SDN 플러스 GDC입니다. 보시다시피 일반 라이다와 거의 동일한 인식 정확도를 기록합니다. 또한 테슬라는 카메라 중심의 퓨어 비전을 강조하며 2021년 두 개의 인공신경망을 이용해 이미지 내 물체 간 거리를 측정하는 특허까지 취득했습니다. 더 나아가 테슬라는 슈퍼컴퓨터 도조와 자체 개발 D1 칩을 올 8월에 공개했죠. 이는 테슬라가 앞으로 인공지능 업체로 나아갈 것임을 보여주는 겁니다. 페이스북이 메타버스에 힘을 주고 있듯이 지금 테슬라는 완전 자율주행이 가능한 오토파일럿의 두뇌, 즉 인공지능을 만들고 있어요. 테슬라 자율주행? 그거 레벨 낮아. 카메라만으로 뭐 어떡해. 이렇게 비웃을 수 있겠죠. 근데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아직도 일론을 비웃고 계십니까? 물론 안 될 수도 있지만 그 결과로 새로운 미래를 열어버릴 거예요. 완전한 자율주행 그리고 인공지능. 일론 머스크는 세상을 바꾸고 있습니다. 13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는 실패만 했어요. 하지만 그는 끝내 성공해버렸습니다. 2021년 도지파도를 자처하며 코인판을 뒤흔들고 많은 조롱을 다했으나 결국 천슬라라는 위업으로 회답했습니다. 스페이스X의 부사장 돌리싱은 2008년 팰컨 로켓 발사가 무려 3번 연속 실패했지만 일론 머스크를 보면서 태어나서 지금까지 그렇게 인상적인 리더십을 본 적이 없었다고 회고합니다. 직원들은 일론 머스크의 이 한마디를 듣고 지옥 문까지 그를 따라갈 것으로 결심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로켓 발사가 실패하자 말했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절대로. 그리고 지금부터는 전액 무료로 진행되는 고용노동부와 아마존, 오라클 등의 파트너사인 영웅 글로벌 러닝의 AI 엔지니어 과정을 소개해드립니다. 신청기간은 12월 13일까지로 선착순 마감 24명을 모집합니다. 교육비부터 교재비 모두 전액 무료고 총 880시간 동안 수업을 진행합니다. 개발 경력만 15년 수준의 AI 현장 전문가들이 지도하고 협업기관과 공동개발 및 취업 멘토링까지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솔직히 말하면 아무나 다 잘되고 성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세상 만사에 그렇게 쉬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어디를 가든지 경쟁해야 되고 어디를 가든지 내가 잘해야 돼요. 노력? 뭐 그런 거는 숨 쉬듯이 당연한 거 아닙니까? 모두가 노력하는 세상에서 나 혼자 노력한다고 성공할 수는 없습니다. 잘 해야 됩니다. 여러분 중 그 누구도 AI의 중요성을 모르는 분은 없을 거예요. 하지만 개발자분들 중에서 솔직하게 AI에 대해서 제대로 아는 사람이 얼마 됩니까? 그러니까 도전해보세요. 돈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요. 컴공이 필수인 것도 아닙니다. 현재 교육생의 80에서 90%가 비전공자니까요. 실제로 비전공자를 포함해서 도전했던 수료생들 중 70%가 취업에 성공했고 NC소프트, 크래프톤, LG화학, 국립정신건강센터, 한국부동산원 등 유수의 기업 및 공공기관 등의 취업을 성공시킨 사례가 있습니다. 물론 기본적인 코딩 실력이 없으면 따라하기 힘들어요. 모두가 성공할 수도 없어요. 세상에 그런 곳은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평온하게 지내시면서 모든 게 잘 풀리기를 바라지 마세요. 거친 바다로 달려드세요. 영국에 이런 속담이 있죠. 평온한 바다는 결코 유능한 뱃사람을 만들 수 없다.